예, 여기는 동해시 소재 한섬입니다. 한섬. 요걸 이렇게 한번 찍어볼게요. 요 파도가 이제 이안류일 겁니다. 이안류. 거품 이런 파도가 밑에 바닥에는 쫙 빨려 들어갑니다. 이제 잘못하면 익사사고 납니다. 이런 날씨 들어가면 죽어요. 거품 이런 파도는 들어가지 마라. 죽는다. 아버지 할아버지한테 많이 들은 얘기예요. 그래서 올여름에 비 오고 난 다음에 파도 치고 파도 치는데 거품 많이 있는 파도 들어가지 말아라. 죽는다. 노는 것도 좋지만 안전사고에 주의합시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